제주 4.3을 공산주의 폭도들에 의해 발생한 폭동으로 그렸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영화 건국전쟁 2를 장동혁과 주진우가 관람하고 자랑을 했습니다. 장동혁은요, 선거철이 되면 또 제주 도민들 제주 4.3 관련해서 위로를 또 해요.
아, 말이 또 달라요?
또 달라. 나는 그게 정말 화가 나는 거야. 이제는 제발 제주 도민 여러분 그만 좀 속자는 거예요. 제발 좀 그만 속아야 돼. 그만. 지난번 2024년 4월에 총선이 있었는데 총선 직전 3월에 장동혁이가 제주 도민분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주도당에서 4.3 기념식에 대통령께서 참석해 주시면 좋겠다는 건의를 했고요. 그에 대해서 저희들이 대통령께서 참석하실 수 있도록 당에서도 건의를 드리고 제주도당과 제주도민들의 그런 마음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전해놓고 이제 이번 추석에는 유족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았어요.